자, 뚫어내고 정원 쪽에 있는 버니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담원기한테 들어왔습니다.
와, 연기로 이거 아티스트가
타이밍이 테스트.
대박 대박 이거 설마?
버니 남아있어요.
아 이거 지금 해치 위치 설치 위치가 아 버니.
네, 버니가 뚫어내야 되는데 버니! 그리고
2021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3 첫 번째 맵은 F4Q가 선택한 스플릿, 그 두 번째는 고춧가루의 바인드, 마지막은 헤이븐입니다. 자, F4Q와 고춧가루 두 번째 날의 첫 번째 매치입니다. 소리 내고 돌리네요.
근데 나와요?
오, 타이밍?
뒤쪽에서 치밥이 벤츠에서 와!
아!
아니!
장전하는 타이밍을 역으로 찌른 거라 센스가 좋았어요.
네. 자, 순간적인 판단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슬래시 선수에게 잡힌 5K였고요. 네.
그래야지 사이트 안에서 백업이 나올 수 있는 트레이드 각이 나올 거기 때문에
먼저 보긴 했는데 일단 준바 그리고 한 명 더.
네, 헤븐 쪽에서 뛰어내릴까봐 일단 본 거고.
피해망상 위치 때문에 걸렸죠.
자, 스크린에 갓코가 잡히고요. 아, 마지막 버니 선수가 슬레이 선수까지 정리해주면서 1대0으로 피스톨 라운드에 앞서갑니다. F4Q입니다.
네, 지금의 작전 타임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왜 좋냐면 첫 번째로 오퍼레이터가 나오는 라운드에 유코치가 올라왔다는 얘기는 여기서의 오퍼레이터에 대응하는 걸 어떤 식으로 좀 해보자라고 사인을 낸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인명사고가 안 나면서 어떤 식으로 찾을 거냐.
심리전에서 말렸어요, 고춧가루가. 전반에 거의 대부분 4라운드가 미드가 뚫리고 A의 비중도를 낮춘다.
아,
그럼 오퍼는 무조건 벤트에 있을 거다라는 예상을 통해서 A 올인러시로 온 건데 이러면 또 다시 붕 떠요, 치밥이.
이거는 제가 보기에 최고의 오더가 걸렸어요, 지금 F4Q에게.
네. 자, 그래서 옆쪽에서 클라이맥스.
네.
이거 신경 쓰여요. 봉쇄 때문에.
와, <laughs> 줌바의 위치 너무 좋았습니다.
코치가 중요하긴 하네요.
와, 자, 12대 4까지 왔습니다. 매치 라운드입니다.
두나구슬 안 쓰나요?
막 들어왔어요. 와, 아니
줌바
예, 깔렸죠.
이걸.
정확도가!
두나구슬 깔렸고 이러면 못 들어와요.
깔끔하게 들어온 위치 헤드 한 방.
아, 그래.
야, 그리고 줌바 다 해줬어요.
야, 줌바!
예, 이거죠.
그대로 13대 4입니다. F4Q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F4Q와 고춧가루의 경기입니다. 1대 0으로 F4Q가 앞서 나가고 있고요.
근데 할만해요. 2대 4긴 한데,
네.
이거 줌바의 위치가 중요하긴 한데 여기서 하나는 끊어야 되거든요.
예, 할만해요, 이거.
예, 줌바가 끊어주면 이러면은
줌바.
윈도우가 나오겠죠.
예, 버니가 압박이 많이 풀려.
예,
그렇죠.
오, 버니!
그렇죠. 예, 이게 되거든요. 왜냐면 2대 4인데 왜 할만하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첫 번째 킬이 먼저 나오면 가능성이 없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와. 일단은 들어옵니다. 다시. 와, 들어왔던 치밥을.
아, 이거 말렸어요. 이거
무너지는데요.
클라이맥스 선수가 궁까지 한번 사용하면서 강하게 들어와 봤습니다만, 아, 이거는
에 라운드가 너무 밀리다 보니까 이거 말렸어요.
이거 에피나가 다 잡겠는데요.
오호, 에피나.
다 찍혔어요. 엘보에 갇혔어요. 이러면. 그쵸?
야, 옆쪽에서 버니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죠.
아!
아이고, 등을.
예, 3명.
그대로 보냅니다. 그리고 월 샷으로.
네, 3명. 네.
막발로. 이거 지면은 더 따라가요?
네. 그렇죠.
근데 급하게 끝내고 싶은 건 알겠는데,
와, 목욕탕을!
보니가 와,
아! Falling the 미아!
와,
버니!
땡기면서!
저 이거 처음 봤어요.
거의 뭐 제트기 타고 왔어요.
예, 아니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청혼을 수비가 잘 잡는 목욕탕에 깔고 거의 이건 정말 목욕탕을 토끼가 습격을 한 거죠.
했는데요. 네. 요즘 토끼가 크더라고요.
예, 아 이렇게 정리되네요.
아, 야, 5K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스코어로 정리가 됐네요. F4Q가 결국에 준결승으로 갑니다.
2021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3 이제 4강의 두 번째 매치입니다. 바로 F4Q와 담원기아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F4Q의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에스퍼란자와 버니, 5K와 줌바, 에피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담원기아의 라인업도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인트로와 유진, 텍스트와 시크릿 그리고 정하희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스플릿으로 첫 번째 맵이 선택이 됐고요. 두 번째 맵은 담원기아의 선택입니다. 자, 헤븐까지 이어지게 되겠네요.
근데 이게
네, 4강 두 번째 매치입니다. F4Q와 담원기아의 첫 번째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킬조이가 B 세팅을 해놨다는 거 어제 경기를 본 것 같아요.
자, 이거 엘리베이터.
시간은 25초가량 남아있고요. 자, 올려놓고
예.
자, 균열은
들어갔지만 한 명 막혔습니다.
근데 기다리고 있어요.
좋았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오히려 담원기아의 그렇죠.
그렇죠. 자, 총기 바꿔가는 뒤쪽에 유진이었습니다.
자, 스파이크 다운.
호.
어제 경기를 보고 이 전술을 대비했어요.
야, 완벽하게 틀어막았는데요.
예. 들어오다 긁히거나 그럼 끝이에요.
네, 이렇게
예.
야, 깔끔하게.
정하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맞아.
두 명을 모두 잡아냅니다. 자, 포메이션을 계속해서 바꿔주면서 상대방의 혼돈을 유지하지만 이렇게
야, 줌바.
아.
줌바 두 명입니다. 에피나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거 무결점 큰데요?
아, 맞습니다.
자, 근데 러쉬예요, 이번엔.
좀 많이 유리하게 갈 수 있었는데 버니의 전매 특허 빠르게 들어와서 데미 장식까지 준비 중입니다.
자, 백사 쪽이
뒤쪽 쏴!
늦게 봤어요. 와, 그래 잡았고.
오우!
지진강타 retake가 되는데 이걸 알고 빠졌어요, 미리.
네, 대기 됐습니다.
장벽 치고.
자, 이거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지 버니도 있습니다.
자, 이건 강해제하죠, 이거?
와, 에피나 그리고 버니입니다.
강해체 하고 있어요.
자, 근데 배짱에
강해체가 아, 막았어요.
이걸! 오우!
와, 야, 줌바가 저것만 하려고 끝까지 여기서.
네.
야, 줌바가 대박이네요, 이거. 와.
아, 결국에 인트로까지 잡아냅니다. F4Q 역전입니다. 6대5입니다 이제. 이번에 줌바 5K가 전진해서
레이나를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저지예요.
그쵸.
와, 이게
그런데
줌바 저지예요.
저지존을 저지존!
가깝거든요. 가깝거든요. 가깝거든요.
와,
아, 근데 줌바.
줌바. 네.
저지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또 어우, 여기까지는 안 되네요. 네, 자 밀어냅니다. 인트로. 이번에 어떻게든 가져와야 되겠는데요. 텍스처 체력이 없는 상황인데.
와, 텍스처. 그래도 한 명 잡았어요.
네. 아, 근데 버니의 위치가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인원은 에피나가 잘라내면서 7대5입니다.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이걸 또 예상을 했습니다.
와, 인트로!
하지만 인트로가
와, 인트로.
아니, 잠깐만요. 이거였어, 담원기아.
아니야!
와!
오, 시크릿!
아, 인원 숫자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요. 이제 매치 포인트까지 담원기아는 단 1점 남아있습니다.
와, 야, 이거 줌바가 두 명을 잡아야 돼요.
네, 줌바가 여기서 뭔가를
잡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줌바가 두 명은 잡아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자, 레이즈가 팽탄 던져줘야 되는데.
네, 일단 백사 쪽으로 하지만 위쪽!
와, 준바 좋았어요.
와, 근데 줌바 대박.
이 와중에 잡았습니다. 많이 불리한 상황에 F4Q 그리고 위쪽에 유진이 잡아냅니다. 5K까지 전장 이탈된 상태.
오, 이러면?
야, 이거 설마.
3대2, 3대2. 들어옵니다.
아, 인티로가
인트로. 아, 쉽지 않아요.
와!
그리고 인트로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1세트 경기 담원기아가 승리를 챙겨갑니다. 네, 4강 두 번째 매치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F4Q와 담원기아의 대결. 이번에는 담원기아가 선택한 맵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알람봇을 통해서 일단은 위치 알고 있어요. 한번 긁고.
예. 제가 보기엔 담원기아가 조금은 무리하고 있어요.
네. 스파이크 드랍 그리고 머리 보이자마자 버니가 끝냅니다.
그러면 사실 이거는 아니 화력이 안 되는데 저걸 대놓고 에임으로 싸운다라는 게 아니면 상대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상황을 유추해서
때문에.
오우! 아, 이번에 역으로 잡았습니다.
아 이거 와.
정하이.
이거
그리고
자, 놓쳤어요, 놓쳤어요.
일단 안쪽까지 들어오긴 했거든요.
와 이거 그렇죠.
교환이 됐습니다. 자, 바로 A쇼 돌파에 성공입니다. 정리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거 네.
인트로가 끝냅니다. 네, 저려광, 게다가 총기도 많이 챙겼습니다.
조금 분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야, 욕탕 쪽에서 칼날 펑펑 들고 오다가 오히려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본인을 믿어야 돼요. 예. 아니 레이나는 본인을 믿어야 돼요.
네. 자, 그런데 시크릿이 일단 교환은 됐습니다. 서로 난전인 상황인데요. 3명씩 남아있는 상태!
아, 데미지 날라갔어. 오,
와 버니
그리고 버니가 살았습니다.
버니! 제로 9.
스파이크 다운.
네. 자, 그리고 에스퍼란자가 래프터 쪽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이거 버니 때문에 되나요? 자 근데 이거 위치 몰라요.
네, 램프 쪽에 돌아갑니다.
위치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에스퍼란자가
몰라요.
위치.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봤습니다.
아우!
자, 킬 만들고.
잠깐 장전 왼쪽.
아, 그런데 나오자마자 에피나였습니다.
와!
아 유진도 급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은 5대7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꽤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지금 나왔습니다, 에피나. 자, 많이 긁어 놓긴 했거든요.
근데 에피나가 잠깐만 에피나가
데미지 많이 넣긴 했어요. 네.
난전?
근데 버니 그리고 펜트탄 던지진 못했습니다.
아
와, 시크릿 잡았어요?
야,
에스퍼란자까지. 자, 이러면은
예, 참 그
아, 근데 시간이
아, 후반전에 피스톨 라운드까지 가져갈 수가 있나요?
시간이
되나요? 아, 결국 시간을 꽤 오래 끌었기 때문에 7대6으로 F4Q가 따라가게 됩니다.
버니 선수가 킬을 하면서 페인트를 한 번 더 던져서 그 시간 때문에 해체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쇼 쪽에는 정하야 인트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사이트 갈라놓고 들어가고 있는데 텍스처가 뚫렸습니다. 그리고 버니까지. 자, 욕탕과 쇼 쪽이 모두 뚫렸습니다.
야, 결국엔 제가 보기에는 약간 실패가 되는 느낌이에요.
이제 F4Q가 11점, 매치 포인트까지 1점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에피나 여기서 승부를 보나요?
근데 이거 순간이동기 타고 넘어와서 쏴버리면
근데 이거는
자, 꽤 오래 기다리고 있고 뚫어내야
나오죠?
순간이동기 때문에
되나요? 네, 자, 파괴됐습니다.
자 다시 돌렸어요.
남은 시간 30초입니다.
아, 이거를
네.
근데 이건 돌리는 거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여기 F5K 있는 거를 모르죠?
그렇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하이가 욕탕 쪽으로 들어가려다가 당했습니다.
아, 영역을 네, 영역
그럼
램프 쪽! 시크릿.
목욕탕이 중요한데
네.
에스페란자 선수 돌고 있고요.
아, 들어왔지만 버니에게 마무리. 그리고 5K도 있었습니다.
와.
아, 근데 지금 이번 라운드의 오더는 전 모든 라운드 중에 가장 완성되어 있는 오더였네요. 자, 그래도 오퍼레이터 더블 오퍼 더퍼!
이걸 잡아냅니다.
아, 네, 이거는 의심을 해야 돼요.
텍스처.
네.
뭘 보고 들어갈 수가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근데 이건 맞아?
하나 더
아, 그러니까 몸으로 여는 조합의 최대 단점은 오퍼레이터입니다.
인트로까지.
체력이 많이 없어요.
네, 유진이 아직 살아있다라는 걸 많이 긁어놓긴 했는데요.
근데 유진 어디까지 가나요?
텍스처.
와,
이걸
와우, 결국
텍스처가
위해서 와,
오퍼에게 마무리. 오퍼의 마무리가 됩니다. 정하이까지 들어가면서 에피나를 끊어냅니다. 자, 일단 top 쪽에서 인트로가 한 번에 들어가는데요.
텍스처 봐야 돼요? 텍스처가 여기서 램프를
들어갑니다. 두 명이 돼요.
두 명이에요.
두 명인데요.
아, 못해줬어요. 추적자 쏜 거에 헤드 맞았어요.
자, 버니가 보자마자 마무리. 그리고 유진도 잘립니다. 자, 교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 시크릿 정화이?
램프 쪽을 일단 밀어내긴 했는데 에피나
와, 시크릿!
어?
체력 많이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준바까지
아니, 5K!
이걸? 이걸?
5K.
데미지하기!
와, 시크릿!
아하! 결국 연장 가는 양팀. 1세트 이어서 2세트까지 연장을 가는 양팀의 상황.
지금 F4Q의 위치가 제가 보기엔 너무 좋아요. 수비 포즈가.
나노스웜 중력의 샘에 움직일 때 top 쪽에서 오딘이 긁을 거기 때문에
어? 에피나가 그리고
이거 그냥 아, 잠깐만요.
돌려야겠는데요?
에스퍼란자까지.
설치해야 돼요, 일단.
이런 막히는데 두 명 남아있습니다. 자, 이러면 설치도 안 됐습니다. 매치 포인트를 다시 한 번 더 만들어내고 있는 쪽은 F4Q입니다. 그래야 되는데요.
자, 이거 살 수 있나요, 유진?
예, 눈총 쓰고 정원 쪽 치고 들어옵니다.
못 살죠?
5K입니다.
다음 세트 가나요, 이거 설마?
네, 시크릿 바로 앞에 있어요. 자, 꽤 많은 인원이 있다
와,
시크릿이!
보니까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잡았어요, 시크릿!
근데 무빙 좋아요, 무빙 좋아요?
살아있어요. 그런데 버니 그리고 인트로까지
아, 너무 많이
끝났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혔어요.
정하이까지 뚫렸습니다.
이거 숫자 밀리죠?
네, 4대2입니다.
자, 인트로 죽으면 안 되죠? 인트로가 하나?
네. 자, 뚫어내고 정원 쪽에 있는 버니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담원기아한테 들어왔습니다.
와, 연계로!
와, 이걸?
이거 텍스처가!
타이밍이 텍스처!
대박, 대박, 이걸 설마?
버니 남아있어요.
와, 이거 지금 해치 위치!
네, 버니가 뚫어내야 되는데 버니!
설치 위치가!
와, 버니!
아,
버니!
그리고
배짱 해치!
시간!
엣지가 막아냈어요.
아, 잡았어요!
버니! 1대1로 맞춰집니다.
와, 저는 배짱 해치 될 줄 알았어요.
와. 두 번째 세트 F4Q가 승리를 챙겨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세트를 준비하고 있는 양팀의 상황입니다. 에이전트 픽은 어떻게 준비를 했을지 양팀의 조합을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오, 5K가 이번에 승부수를 띄워냅니다.
와, 아니 이걸!
네, 플레이오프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F4Q와 담원기아가 결국에 풀세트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기서 이기는 팀은 베를린으로 갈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하게 됩니다. 드론 먼저 뛰어서 일단 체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살짝 미스?
오우!
아, 네, 지금 이 정도. 와, 반응!
이 팀의 5K가 롱 쪽을 통해서 치고 들어옵니다.
프렌즈?
와, 지금.
에피나까지 하수 쪽을 둘이서 보다가 오히려 메인 쪽에서 올라오는 인원들을 파악을 못했습니다. 5K가 뒤쪽에서 정하이까지 끊어냅니다.
자, 하나씩 차례차례 격파가 되지만 인트로가 이 와중에 3명을
오, 인트로?
아니 이 와중에 인트로는 또 아,
데려가네요. 5K도 체력 많이 없었지만
아,
지금도 앉아있지 않았으면 몰랐어요.
마무리 짓네요. 자, 이제 경기는 다시 한 번 더 동점이고요.
네. 그래도 뭐 이게 회복을 채울 수 있는데.
러쉬.
네, 이번에 버니의 빠른 돌파!
저지?
백사 쪽! 저지라서
와,
와,
아하,
시크릿
시크릿. 아,
막혔습니다.
침착해요.
시크릿이 너무 잘해요 지금. 충격 화살 조심해야 돼, 화살.
끌어내는 건 시크릿 쪽이었고요. 네, 교환됩니다. 일단 들어와 있는 상황.
와, 정하이.
정하이 이 난전에 킬을 만들어냅니다. 인트로까지 끝냅니다.
와.
자, 이미
네, 봉쇄 그냥 아낄 필요 없습니다.
하스토에 들어와 있습니다. 긴길 쪽에서도 노하우다가 인트로를
아, 인트로 못 살겠는데요.
어?
정리. 자, top 쪽에 있는 오퍼도 신경을 좀 써야겠습니다. 시간 가져놨고요.
자, 맞봉쇄.
충격 화살에 깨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네. 그리고 줌바가 체력은 없지만 베이스라인 바로 앞쪽에 기다리고 있다가 갑니다.
아, 이거 콜사인 잘못했어요.
아, 이거 줌바가
예.
그렇죠.
지금 나노스웜을 쓰지 말라고 그랬는데 나노스웜을
네.
아, 이거는 너무 안타까운 실수인데요.
올렸어요.
그리고 그래도 에피나가
그런데 에피나가.
응?
그래도 보여줍니다. 유진의 체력은 51입니다.
와.
에피나가 3명을 잡아냅니다.
야.
조금씩 조금씩.
와, 근데 사운드를 아예 안 내고?
아, 가리면서
와, 버니가
아, 이거는
들어갔는데.
2명째 게다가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가려다가 아, 모두 잡히고 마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쇼전진 나온 걸 보고 일부러 A main의 텍스처를 숨겨놓고,
네. 자, 일단은 확실하게 체크는 안 된 것 같은데, 아, 뒤쪽에서 5K가 끝냈네요.
아, 근데
하스토를 통해서 빠져나온 5K가 킬을 가져갔고요.
버니?
자, 이어중에 좀 짧은 총기를 이용해서 킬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건 버니였습니다.
자,
에스퍼란자까지.
차고도 밀었기 때문에 양각이죠?
어?
아, 이거 줌바가
아니, 스파이크 드랍!
와, 근데 이거
줌바가 셰리프로 다 잡았습니다. A 킹길 쪽에 기다리고
엇각으로
오퍼레이터 위치!
있습니다. 자, 이거 5K
타이밍.
자, 이제 총구 보여요?
보여주나요?
연막 50초라!
지나갑니다.
아, 봤어요.
지나갔습니다.
자, 이거는 쏘기 힘들었고
네, 어쩔 수 없었어요.
오퍼 다시 한번 슛!
자, 여기 다시 돌아가야 돼요. 와, 슛
와,
그렇죠!
잡았어요, 5K!
5K!
자, 일단 빼야죠.
근데 일단 설치만 되면 그 오퍼레이터의 retake는 약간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가장 지금 F4Q에게 중요한 건
이거 흘렸어요.
타이밍이.
네, 그쵸.
버니의 데미 장식이에요. 버니가 데미 장식으로 언더헤븐을 지워주면 몰라요.
네.
자, 권총 들고 그냥 어그로
언더헤븐,
자, 가둬놓고
끌어야 되지
언더헤븐,
버니 시작.
않나요?
언더헤븐!
지금 쐈습니다. 자, 맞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
같이 죽었고. 와,
와, 막았어요.
다음에 킬을 만들어내는
막았어요.
자, 유진이 용단을 내릴 수 있을지 봐야 돼요.
F4Q입니다. 아, 인트로.
아, 인트로.
자, 버니를 뚫어내면 A 사이트 쪽에 균열이 생깁니다.
자, 근데. 자, 이게 봉쇄 쓰면 들어가나요?
들어왔어요, 텍스처.
자, 백업 안 됩니다, 텍스처.
네, 언더에
언더헤븐 잡히면 끝나요.
잡을 수 있어요?
에스퍼란자예요.
혼자예요?
언더헤븐 잡히면
와,
언더에 뺏으면서
끝나요.
잡았어요!
잡혔습니다. 자, 이면 사이트 점령이 됐는데요.
그리고 돌렸어요.
네.
이미 돌려서 이거는 작전 성공이죠?
네, 뚫어놓고 봉쇄 쓰자마자 바로 돌립니다. 줌바와 에피나가 남아있습니다.
업글이 될 수 있죠?
네.
빨라요, 줌바!
이거 2대1을 모르는데 연막 쓰고 반해체해야 돼요.
네, 2대2예요. 그리고 차고의 인트로입니다. 자, 일단 설치되어 있는 상태 인트로가 인트로.
일부러 반해체 하는데 인트로가 이걸 들어가서
자, 타이밍이 지금 쏘고 들어가서 잡히고 말았습니다.
아, F4Q!
야!
결승 진출 F4Q입니다.
F4Q가 결승전 그리고 베를린
베를린!
와, 결국에
누턴을 넘은 담원을 F4Q가 이거를 밀고 올라갔어요.
자, 결국에 MVP는 버니와 그리고 에피나 선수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에스퍼란자 500점 그리고 버니와 헤이트까지 공동 1위가 3명이에요.
그것도 F4Q 팀이 두 명이에요.
<laughs> 맞습니다.
그만큼 F4Q 얼마나 좀 파괴적인 모습을 보여줬나라는 걸 좀 증명할 수 있는 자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15일에 치러지는 결승전 매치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